그 임차상인의 빼앗기는 권리, 그간에 지켜져 오지 않았던 그 권리에 대해서 목소리 내면서 빼앗겼거나 빼앗길 위기에 놓였거나 아니면 이 권리운동에 함께 하시는 분들이 어, 같이 그 해, 해나가는 단체예요.
네.
그래서 법 개정과 함께 그 빼앗기는 임차상인의 그 가게를 함께 지키면서 이슈화하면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
네.
네.
음.
그러니까 무슨 말은 허울 좋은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이라고 하지만 전혀 임차상인의 그 공간 하나를 얻기 위해서 정당한 대가를 치렀던 그 재산, 오롯하게 내가 들어갈 때 정당하게 치렀고 나올 때 정당한 대가를 받고 나와야 되는데 이 재산을 전혀 보호해주지 않는 것에 이제 기가 막혔죠. 그냥 임대인의 재산권만을 과도하게 보호하는 그런 법이었어요. 그래서 이제 법 개정 활동하기 위해서 피해자들이 모였고, 모이면서 이제 피해사를 발표하면서 이제 시작을 했을 때 그때 제 고민이 그거였어요. 우리가 이렇게 진짜 쫓겨나고 있는데, 저 같은 경우는 재건 로스터리 카페 하다가 팔 개월 만에 재건축한다고 나가라고 한 거예요.
아,
일반적인, 일방적인 통보였죠. 그 재건축할 계획이 있었으면 벌을 받지 말았어야 됐던 게 당연하잖아요.
네.
그럼 법에서도 당연히 우리 편일 줄 알았어요. 근데 알고 봤더니 상가법 안에 제십 조 일 항 칠 호에 재건축을 하기 위해서 건물주가 재건축한다고 하면은 묻지도 따지지 않고 그냥 나가야 되는 거예요. 그 판사가 그야말로 판례를 탁 던져주면서 상황은 알겠지만 법이 이렇습니다. 이, 이 십 조 일 항 칠 호 가지고요, 이길 수가 없어요.
아,
그러니까 그냥 나가셔야 돼요. 그 고용 불안 속에서 그냥 빚을 내서 자영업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는데 말도 안 되는 상황에서 상가법은 오 년을 보호한다라고 하지만 꼴랑 오 년 보호하지도 못하고 그냥 서류상의 계약, 서류상의 계약 보통 일 년, 이 년 이렇게 계약을 해요. 근데 이제 연장이 되면서 오 년을 보호받을 수 있다라고 당연히 알고 있었는데 일 년 만에, 이 년 만에 쫓겨나는 젊은 피해상인들이 우연히 소송을 당하다 보니까 이 법이 말이 아닌 거죠.
음,
기가 막힌 거예요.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. 우리 스스로들은 그렇게 얘기해요. 오 년짜리 비정규직이라고.
음,
아, 억울하지만 어쩌겠니. 그냥 나가야지. 근데 법이 그렇대? 아니야, 설마. 막 이런 식이었어요. 그래서 그때 저희가 고민했던 게 과연 임차상인의 권리 이야기를 어떻게 사회적 담론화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? 예술계 전반에서 이 이야기를 해줄 수는 있을까? 막 이런 고민을 막 되게 했었어요. 그러다가 젠트리피케이션이 우리가 설명할 수 있는 내용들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.
음, 네.
젠트리피케이션의 악영향 안에 그야말로 임차상인이 빼앗기는 권리 이야기가 여기 안에 다 녹아져 있는 거죠.
네.
그래서 박수를 쳤어요. 아, 젠트리피케이션이 정말 우리 한국만의 현실 안에서 특수하게 임차상인들이 말도 안 되게 모든 재산을 잃고 쫓겨나고 있구나. 이 젠트리피케이션이 대신 담론화를 만들어줘서 고마웠죠.
네.